자, 보실까요? 자, 1078번부터 보죠. 자, 여기 <clears throat> 이 파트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일단 3월달 목표는 아닌데 그래도 뭐가 있는지 알아야 되고 또 혹시나 기본적인 문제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부분들 1078번부터 보죠. 1078번부터. 자, 1078번 보시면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게 원이 하나가 있고요. 원이 하나가 있고 삼각형 하나가 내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생각하셔야 될 건 당연히 뭐겠어요? 기본적으로 아, 외접원에 대한 얘기 있구나. 사인 법칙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고요. 외접원 나왔는데 뭐 하라는 거지? 이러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진짜 문제를 풀겠다는 의지가 없는 거예요. 괜찮죠? 그러면 사인 법칙을 어떻게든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A고요. 여기가 O고요. 그 다음 나와 있는 게 뭐가 나와 있느냐? AB 길이가 5라고 돼 있고요. AC 길이가 6이라고 돼 있고요. 코사인 A가 지금 5분의 뭐라 나와 있어요? 5분의 3이라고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 구하라는 건 누가 봐도 반지름 아니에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얘가 지금 코사인 A인 거잖아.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5분의 3입니다. 이게 나와야죠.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코사인 값이 나왔는데 누가 봐도 지금 사인 법칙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뭐? 아, 여기가 5야? X는 3이고 그럼 여기 4야. 잡아주시고 그러면 당연히 사인 A는 뭐? 5분의 4겠네. 깔아놓고 시작하는 거죠. 괜찮을까요? 그럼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건 당연히 뭔데요? 아니, 요각을 알고 있고 대변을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는 x로 놓고 뭐로 놓으시면 되는 거야? X만 알아면 되는 거니까 x제곱은 옆에 있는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코사인 A가 얼마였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주시면 얼마가 되시는 거야? 25 더하기 36 마이너스 얼마? 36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얘가 얼마가 된다는? 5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니까 당연히 사인 A분의 뭐? 5라는 친구가 2R이 된다는 걸 이용해 주시고 사인 A는 5분의 4였으니까 그대로 뒤집어 주시면 4분의 25라는 게 2R이 되는 거라서, 그죠? 여기다가 16R인가요? 16R 구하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8 하시면 될 것 같고 곱하기 8을 하시게 되면은 50이라는 결과가 가볍게 나온다는 거죠. 뭐 딱히 뭐 할 건 없는 주제예요. 그런데 머릿속에 있으셔야 될 거. 아니, 외접원 얘기 나왔으면은, 그죠?
각 얘기 나왔으니까 당연히 대변에 대한 얘기 생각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코사인 가지고는 외접원에 대한 얘기 접근할 수가 없으니까 사인을 구해놓고 사인 법칙을 사용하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가볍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동일하게 자, 1079번, 1079번 갑니다. 1079번이고 우리가 보셔야 될 게 1079번인데요. 자, 원 이렇게 있네요. 원 이렇게 있어요. 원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요. 여기 ABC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하셔야 될 게 3하고 4하고 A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반지름 길이가 R이라고 했을 때, 자, 조건을 봅시다. 기역입니다. A가 5이면 R은 2분의 R이 2분의 5다. 아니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가 5라며. <clears throat> 괜찮을까요? 그럼 느낌이 빡 뭐가 와야 되는 거냐면 얘가 5인 경우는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겠죠. 괜찮아요? 그럼 반지름이 뭐 2분의 5인 건 당연한 거죠. 끝. 됐나요? 그 다음 니은은요? 니은 R이 뭐이면, R이 4이면 뭐라고 돼 있어? A는 8 sin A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근데 얘도 당연한 게 봐봐요. 반지름이 4라며. 그러면 sin A분의 small a는 2R인 거니까 2R인 건데 R이 4라며. 얘가 8이라는 거 아닌가? 그죠? 그러면 A를 구하라는 거니까 넘겨주면 되는 거 아니야? 니은도 맞네. 그죠? 고려할 필요도 없네. 그 다음에 디귿은요? 디귿. 코사인 A의 최대값은 아니 뭐야, A의 최대값은 60도래. 그러면 뭘 기준으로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지금 이 각 A의 값 최대값이 60도다라는 것은 당연히 뭘 통해 보는 게 제일 좋냐면 코사인 법칙이죠. 어떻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그러면 뭘 느꼈어야 되는 거냐면, 아, 얘네들은 고정이구나. 그리고 코사인 그래프는 보시면 알겠지만 코사인 그래프는 자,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돼요? 함수값이 점점 작아지는 거잖아. 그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코사인 A의 값은 당연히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각의 크기가 제일 큰 거고 각의 크기가 제일 큰 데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거기 A의 값이 1부터 루트 13까지라고 돼 있지 않나요? 그럼 이 친구는 얼마야? 24분의 9 더하기 16에 마이너스 A의 최대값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왜? 봐봐. 얘네들은 고정된 값이라니까. 코사인 값이 최소가 되려면 여기 A 자리에 최대가 들어가면 돼. 그죠? 이거 이해될까요? 그럼 A의 최대값은 얼마니까? 루트 13이니까 제곱해주면 이렇게 될 것 같고 얼마? 24분의 25에서 뭘 뺐으니까? 25에서 13 뺐으니까 얼마야? 12인가요? 그러면 2분의 1이 되는 거고. 그죠? 이때 이때가 뭐가 되는 거야? 각은 최대, 코사인 값은 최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값이 2분의 1이 나오는 각은 몇 도예요? 몇 도예요?
60.
60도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60도가 되는 건 당연하게 되는 거죠. 요거 이해되겠습니까? 괜찮으시겠어요? 오케이? 그럼 우리 마찬가지로 5분 쉬었다가 뒤에 있는 내용 좀 더 할게요. 5분만 잠깐 쉽시다. 괜찮죠? 자, 우리 영수 피곤해요. 빨리 자요, 빨리 자요. 다 피곤해요. 안 피곤한 사람 없어요. 왜 이렇게 주말에 뭘 하고 오셨길래?